어, 기록에 있는, 어, 광복군이 훈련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곳이 미타고사 근처에 있는, 어, 지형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어, 아, 조금 전 광복군 제이 지대 본부가 있었던 두곡진에서 차로 이십 분 정도를, 어, 따라 올라와 미타고사에 도착을 했고요. 미타고사에서 육백 미터 정도를 걸어 올라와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산 정상으로 올라가는 이제 보행로입니다. 보행로로 쭉 올라가다 보면 이 공간을 마주할 수가 있는데요. 어, 주변을 보시면, 어, 한 폭이 백 미터 정도 되는 계란형의 공간입니다. 좌우는 다 저기 산으로, 어, 둘러싸여 있고요. 나무, 기암 절벽, 어, 암석 등을 볼 수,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이, 어, 이천십구 년 이월, 저, 주, 중, 지금이 이월 말인데요. 아직까지 이곳은, 어, 응달이 져서 해가 깊숙이 들어오지 않은 곳이라, 어, 곳곳에는 눈이 녹지 않아 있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당시, 그러니까 실제로 이곳에서, 어, 광복군 이지대 대원들과 OSS가 같이 훈련할 당시에는, 어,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시기 혹은 한여름, 무더운 여름인 시기였기 때문에 이런 눈들은 아마 없었을 것이고요. 어, 한참 뙤약볕에서, 어, 우리 대원들은 이곳에서 어, 훈련을 하고 있었을 겁니다. 절벽을 좀 보시죠. 절벽이 어, 지상에서 한 이십 미터, 어, 조금 더 넘어 보이는 정도의 높은 절벽이 있는데요. 어, 여기서 어떤 훈련들이 있었을까요? 아마 뭐 레펠, 뭐 로프를 이용한 훈련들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당시, 어, 우리 대원들은 이곳에서 미국, 어, OSS 훈련원 그 교관들에게, 어, 강을 건너는 도강술, 또, 어, 폭발을 시키는 폭파술, 그리고, 어, 사격, 총을 사격하는 사격술 등을, 어, 지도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험한 산세에 둘러싸여 있다 보니, 어, 밖에서 이곳을, 이곳에서 우리 대원들이 훈련하고 있는 모습을 알기는 아마 어려웠을 것으로 보입니다. 당시 오에스에스와 함께 훈련을 했던 우리 광복군 대원은, 어, 일 차 훈련에 총 오십 명으로 편성이 됐었다고 하는데요. 학과 훈련에는 모두가 그렇게 참여를 했었겠지만 실제로, 어, 이 산골까지 올라와서 그 사격술, 게릴라술 등을 배운, 배울 수 있는 인원은, 어, 이보다 더 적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들이 여기서 어떻게 훈련을 했을까요? 어, 지금 제 말소리도 여기 벽, 그 절벽에 또 혹은, 어, 암석에 또 나무에, 어, 반사되어서 메아리치고 있는 것을 쉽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